관세 폭탄 처맞고도 입 다물고 있으라고? 미친 거 아니야? 수출 막히면 다 죽는 거야?
새롭게 대한민국 기호 이 번 정정당당 김문수가 자유주도 성장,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위해 취임 즉시 한미 정상회담을 추진하겠습니다. 취임하자마자 움직입니다. 관세 장벽 외교로 뚫겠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섭니다. 세계에 대한민국 기업의 가치를 설명합니다. 원자력 발전 비중 확대로 산업용 전기료 인하 추진하겠습니다. 기업도 노동자도 함께 사는 일터, 합의로 푸는 근로시간. 과도한 세금은 줄이고 기업과 가정의 소통을 키웁니다. 기업이 잘 돼야 좋은 일자리가 나오고 기업하기 좋은 나라가 위대한 대한민국의 초석입니다. 기호 이 번 정정당당 김문수, 자유주도 성장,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위해 새롭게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